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, 머리 아까운 남자 깜모입니다. 네, 구월 이십팔일 제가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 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아, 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 천 명이라는 큰 상을 여러분들이 주셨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스트레스가 뿡 하고 그냥 날아가 버리는 느낌이, 네, 아주 좋네요. 네, 아, 그래서 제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문화상품권 오천 원짜리를 세 분께 드리려고 합니다. 참여 방법은 댓글에 깜모 이행시를 지어주시고 이메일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지만, 네, 안 해주셔도 참여 가능하십니다. 앞으로 더더욱 노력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실망시키지 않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 모든 직장인분들 그리고 모든 학생분들, 모든 유튜브분들 다같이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